이거는 이제 허리가 너무 커가지고 줄줄 흘러내린다고 그래가지고 허리에다가 그 벨트를 할 수 있게 고리를 달아달라고 그래요. 예, 그래서 고리를 달려면은 뭐 똑같은 천이 없으니까 이제 비슷한 거를 선택해 가지고 하면 되는데, 적어도 7개를 달아야 돼요. 앞에 2개, 옆으로 2개, 뒤에, 그리고 요 사이에 또 2개 해서 7개. 그 정도는 달아야 돼요. 작업복이니까 뭐 신사복 같은 경우는 이제 8개, 9개 달아야 되는데, 자, 이렇게 고리를 달으려면 1인치 넓이로다가 비슷한 천을 잘라서 이거를 이제 정장 같은 경우는 반을 접어서 여기를 8분의 1 남기고서 이렇게 8분의 3 넓이로다가 미싱을 박고 8분의 1 넓이를 남겨서 그 다음에 이걸 뒤집어요. 예, 박은 거를. 근데 그렇게 이건 이제 작업복이니까 그렇게 정장처럼 할 필요는 없고, 이런 경우에는 간단하게 그냥 맞접어서 이렇게 맞접어 가지고 해서 고리를 만들어도 되고, 근데 그냥 한쪽에 오버로크 쳐가지고 하나 접고 또 한번 이렇게 접어 가지고 그렇게 해서 두 줄 박아줘 갖고 이런 식으로다가 만들면 돼요. 이렇게 한쪽은 오버로크를 쳤잖아요. 그러면 이제 속으로 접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줄 이렇게 만들면 돼요. 두 줄 박아서 길이는 보통 2인치 4분의 3이 제일 적당해요. 요 고리의 기럭지는 2인치 4분의 3. 예, 이렇게 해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달면 되니까, 뭐, 예, 고리는 또 그냥 접어서 양쪽을 접어서 그냥 막 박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박다 보면은 이게 끝이 막 풀려서 지저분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정장처럼 이런 식으로다가 박을 건데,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1인치 넓이로 잘라서 한쪽을 오버로크 치고, 그런 다음에 한쪽을 접고 이렇게 해서 쭉 박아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쪽을 접고 오버로크 있는 데를 이렇게 오버로크가 밖으로 보이지 않을 정도만 접어서 이렇게 해서 두 줄 박아주면 되죠. 이렇게 더블 스티치로 두 줄 이렇게 박아주면은, 자, 이렇게 됐잖아요. 이제 이렇게 됐으면은 2인치 4분의 3 넓이로 이렇게 이제 가지런히 다 잘라요. 이런 식으로 박아줬으면 이렇게 다 자르는 거예요. 이제 잘라가지고 앞에서부터 달면 돼요. 앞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밑에를 편안하게 놓고, 앞에는 자, 여기서 경사주머니 여기에서 여기에 절반 이렇게 잡으면은 위치가 그게 제일 정확해요. 요게 이렇게 이게 주름선이 있는 바지 같으면은 그냥 주름선 앞에 주름선에다가 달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서 또 한번 이렇게, 자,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가 깨끗하죠, 이제. 이렇게. 그런 다음에는 밑에를 또 달아주는 거야. 이렇게 해서 위에를 약 얼만큼 하는가 하면은, 어딜 기준해야 되는가 하면 여기에서 요만큼만 한 1cm 정도 내려오면 되겠어요. 1cm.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는 노루발을 들고 파싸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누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고리가 이런 식으로 벨트 고리가 이쁘게 잘 달리겠어요. 여기 이제 어느 쪽에도 풀리지 않고 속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고, 그러니까 자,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 앞에다가 주름선의 위치에 하나 달아주고, 그 다음에 옆구리에는 이 봉제선, 옆구리 미싱 박은 선 있죠?
바깥쪽에 거기다가 이렇게 8분의 1 정도 들어가서 박으면 돼요. 그 다음에 박을 때 이게 8분의 1이 그게 조금 더 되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무 쪽에도 풀리는 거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는 밑에는 한 1cm 내려와서 여기다가 하나 또 달아주고 이렇게. 그리고는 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딱 제끼고 이렇게 해서 또 하나 달아주고. 자, 이렇게 하면은 똑같이 이런 식으로. 예, 그 다음에 뒤에 허리 중심 있죠. 뒤에 중심에서 여기가 간격이 너무 머니까 여기 중간에 하나 더 달아줘요. 예, 뒤에 중심에 달 건데 여기 중간에 여기 뒤 중심에서 여기다가 위치를 잡아서 여기다 하나 더 달아줘. 그래야지 이게 간격이 멀면은 벨트가 벌어져서 빠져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하나 더 달아주고 이렇게. 그런 다음에는 이제 뒤에 허리를 늘렸다 줄였다 하는 뒤 중심, 허리 중심에다가 하나 달아줘요. 그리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한번 또 해주면은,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또 이쪽에도 중심에 하나, 그리고 옆구리에 하나, 그렇게 해야죠. 이렇게 중심에다가 한 개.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옆구리 하나 앞에 하나 맞아 달면은 이제 그렇게 하면 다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고리 다른 거를 좀 한번 다리미로 눌러주면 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한 번씩만 눌러주면은 뭐 이렇게 해서, 중요한 거는 이제 고리의 기럭지를 2인치 4분의 3 정도가 그렇게 간격으로 잘라서 이렇게 달면은 된다는 거고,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리고 그냥 작업복 같은 거는 이제 이렇게 양쪽 두 줄 박아서 이렇게 간단하게 다를 거는 오버로크 쳐가지고 이런 식으로다가 해서 한다는 거. 이렇게 하면은 이걸 맞접거나 그러면은 또 두께가 있어서 별로 안 좋으니까, 자, 이렇게 하는 게 제일 간단하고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고리가 쭉 달리고 이렇게 양옆에 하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보시고 이대로 하면은 고리 달기 가끔 이런 수선이 또 많이 들어와요. 보고 한번 해보세요.